말하기입니다. 내 노트를 복사할 수 있을까? 복사하다. 어떤 표현 있죠? 카피. 내가 뭐뭐 할수 있을까? Can I? 어렵지 않게 생각하세요. Can I? 자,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. Can I copy your notebook pleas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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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기입니다. 기말시험이 이번 주 금요일이야. 기말시험, 영어로. The final exam. 이번 주 금요일. This Friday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. The final exam will be this Frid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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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기입니다. 제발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줘. 제발, freeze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. 다시 한번의 기회. One more chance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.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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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.